재미있게 듣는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열 번째 이야기, 친절한 아가씨들. 믿음은 힐끔힐끔 사자를 돌아보면서 말했어요. 아, 제 이름은 믿음입니다. 망할 도시에서 왔어요. 거기서 살 때 사람들은 저를 타락이라고 불렀었죠. 그런데 시온산으로 가면서부터 이름을 믿음으로 바꿨어요. 날이 어두워서 여기에서 좀 자고 갔으면 하는데 허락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런데 왜 이렇게 늦으셨습니까? 믿음은 겸손한 태도로 문지기에게 늦은 이유를 설명했죠. 큰 나무 정자 밑에서 졸던 일, 두루마리를 찾으려고 오던 길을 되돌아섰던 일들을 낱낱이 이야기했죠. 아, 그랬습니까? 수고가 많으셨군요. 그러더니 문지기는 굳게 닫힌 대문의 벨을 눌렀어요. 얼마 안 있어 문이 열리고 어여쁜 소녀가 나타났어요. 믿음은 소녀의 뒤를 따라 안으로 들어갔어요. 방으로 들어서니 어두워져가는 산길에서 느꼈던 외로움이 안개 걷히듯 사라졌죠. 등불이 밝게 켜진 방 안에서는 어여쁜 새 아가씨가 믿음을 맞아주었어요. 어서 오세요. 아가씨들은 믿음을 식탁으로 안내했죠. 친절한 아가씨들은 일일이 자기소개를 했어요. 저는 부정이나 불의를 용서하지 않기 때문에 곧은 마음이랍니다. 제 이름은 밝은 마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내예요. 어질고 사랑스럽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자, 어서 드세요. 아가씨들은 식탁에 차려진 맛있는 음식과 과일들을 권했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믿음은 체면을 차리지 않고 마구마구 먹었죠. 식사가 끝난 후에는 믿음과 아가씨들은 마치 친남매처럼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믿음은 망할 도시에 사는 가족들 이야기며 자신이 왜 가족과 이웃을 떠나 시온산을 향해 먼 여행을 하게 되었는지 등을 이야기했어요. 이곳까지 오는 동안 겪은 여러 가지 일들도 빼놓지 않고 얘기했죠. 아가씨들도 지금까지 이곳을 거쳐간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동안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선생님처럼 꿋꿋한 의지를 가진 분은 처음 봐요. 선생님, 앞으로 정신 더 바짝 차리셔야 해요. 남은 길은 더 험하니까요. 믿음은 고마운 마음으로 아가씨들의 충고를 새겨들었어요. 아가씨들이 돌아간 후 방에 혼자 남은 믿음은 다시 한번 전도자의 당부를 떠올렸어요. 그리고 품에 간직한 두루마리를 만져보았죠.
다음 날 아침 얼마나 오래 잠을 잤는지 해가 창을 환하게 비춰올 때에야 눈을 떴어요. 믿음이 방문을 열고 나오자 아가씨들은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반갑게 아침 인사를 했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을 먹은 후 아가씨들은 믿음에게 집안 이곳저곳을 구경시켜줬어요. 처음 안내받은 곳은 서재였어요. 거기에는 귀한 책들이 많이 있었죠. 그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예수님의 족보였어요. 거기에는 예수님과 제자들, 또 다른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자세히 쓰여 있었어요. 다음으로 구경한 곳은 칼과 방패, 투구 등 온갖 무기가 가득한 창고였어요. 옛날 모세의 지팡이도 거기 있었어요. 또 야엘이 시스라를 죽일 때 사용한 방망이와 못, 기드온이 미디안의 병정들과 싸울 때 사용한 항아리, 나팔, 거문고도 있었어요. 우와, 힘센 삼손이 적군을 쳐 죽인 당나귀 턱뼈도 있었죠. 그뿐이 아니었어요. 소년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물리칠 때 사용한 물매와 물맷돌도 거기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믿음은 이 물건들을 하나하나 만져보며 커다란 감동을 느꼈어요. 한낱 뼈다귀와 지팡이와 물맷돌에 지나지 않는 이것들이 그처럼 큰 힘을 낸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 믿음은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그 힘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했어요.
재미있게 듣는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첫 번째 퀴즈. 믿음이 망할 도시에 살았을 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타락, 이 번 존경, 삼 번 평안. 정답은? 정답은 일 번 타락. 재미있게 듣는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두 번째 퀴즈. 믿음은 무기창고에서 지팡이와 물맷돌들을 보고 무엇을 깨달았나요? 일 번 부러움, 이 번 무서움, 삼 번 하나님의 함께하심. 정답은? 정답은 삼 번 하나님의 함께하심. 믿음이 오랜만에 잠도 푹 자고 맛있는 음식도 진짜 많이 먹어서 정말 다행이야. 맞아. 그리고 힘든 길에 만난 믿음의 동역자들 덕분에 믿음도 이제 힘이 다시 생긴 것 같아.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된다. 재미있게 듣는 어린이를 위한 천로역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